아, 맞다, 여러분. 제가요, 발표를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버추얼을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조만간. 여러분 진짜 기대하셔도 됩니다.
아범아, 반갑습니다. 승님이 움직여. 아, 제가 또 새로 태어났지요. 아, 여러분 벌써 알아채셨네. 아, 이거 참 평소랑 뭔가 다른 점이 조금 있나 하고 물어볼라 했는데 벌써 다 알아채다니, 이거 참. 움직이는 아범님이라니 아주 새롭죠. 요즘 또 버추얼인가 뭔가 그게 또 유행한다 해가지고 제가 또 와봤습니다. 귀 쫑긋 앙큼, 아이, 귀 쫑긋, 아이, 아, 자꾸 웃네요. 아, <laughs> 아유, 제가 너무 여러분 다 봐서 좋아서 그런지 자꾸 웃산인가 봐. 내가 자꾸 웃고 있나 봐, 지금. 아, 나도 모르겠는데. 나 지금 정색한다 생각했는데 얘가 자꾸 웃고 있네. 아, 진지해져. 진지해져라. 스승 진지해진다, 지금부터. 웃지 마라. 웃지 마라. 아, 자꾸 웃고 있는데. 얘 왜 이래, 이거. 눈도 감고. 아, 진짜. 아, 제가 아까 테스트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는 멀쩡했거든요. 이게 참 이상하네요. <laughs> 이게 눈이 살짝만 좀 실로를 떠도 애가 감아버리더라고요. 아이, 그만 감아, 진짜 미치겠네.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이거 자랑하려고. 쫑긋쫑긋 쫑긋쫑긋. 이제 여러분들을 더 생생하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려 꼬리가 움직여요. 꼬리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꼬리가 움직입니다. 꼬리가. 후드티 끈도 흔들거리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지금 여기 후드티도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흔들거리죠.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버추얼로 등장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반응이 어떠실까 정말 궁금했는데, 아, 좋아서 다행이다. 이거 그려주신 분들 정말 뿌듯하시겠다 합니다.